스파이더맨, 너의 메타버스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이야! 여기에 혼자 있으니까 너무 심심하잖아. 안 되겠어. 히어로들을 한번 불러서 골탕 먹여볼까? 그렇다면 얍!
응? 여긴 어디지?
자, 그럼 캡틴, 스파이더맨 재밌게 놀아보라고. 얍!
응? 우리가 원래대로 돌아가기 위해선 타노스를 잡아야 돼.
얼른 가보자고.
가자고.
하하하, 나 잡아봐라.
타노스가 저기 있어. 잡으러 가자.
좋아.
조심하라고.
이쪽인가? 조심해!
조심!
이쪽인가? 조심해! 아, 조심! 땅이 너무 흔들려서 움직일 수가 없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던 거지?
건물이 무너지고 지진이 일어나고 있어!
빨리 다른 곳으로 가보자.
좋아! 타노스! 어딨어?
타노스!
불이잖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 우리가 불을 한번 꺼보자.
좋아!
좋았어! 이 소방차를 타고 빨리 출동하자!
좋아! 더 큰 불이 나기 전에 이 물로 우리가 큰 불을 끄자.
좋았어! 이야!
좋아! 아, 스파이더맨 여기! 좋아!
이야!
아, 스파이더맨 저 위!
<laughs> 여기까지 오다니.
타노스!
타노스! 우릴 원래 있던 곳으로 되돌려놓으라고!
하지만 이 이상은 오지 못할 거야. 자, 그럼 재밌게 즐겨보라고. 야!
응? 스파이더맨!
왜 닫히는 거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뭐야, 여기까지 쫓아온다고? 에이, 그럼 여기서 평생 한번 살아보라고. <laughs> 안녕.
타노스! 이게 무슨 소리지? 엘리베이터가 왜 이러지? 고장났나? 이건 타노스의 짓이 분명해. 타노스 가만 안 둬! 여긴 또 어디야?
도대체 타노스는 어디로 간 거야?
우리 흩어져서 타노스를 찾아보자.
좋아.
타노스!
캡틴, 타노스 찾았어? 내가 이쪽을 찾아볼게. 아! 에이, 타노스!
이쪽인가? 스파이더맨 조심해!
어디로 간 거지? 타노스! 타노스! 으아!
스파이더맨!
하하, 이 멀티버스는 나의 세상이라고. 그럼 다음 곳에서 또 만나지. 야!